며칠 후 다시 만난 지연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아내 몰래 기어코 동생에게 돈을 빌려준 형준 씨.
애들 아깝다. 응.
어딜 들어가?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내가 그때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이번엔 진짜 당신한테 피해 안 가.
무슨 피해를 안 줘? 이미 충분히 줬거든?
진짜 피해 안 준다고!
야! 나 대출 보증 이런 거 경기 일으키는 거 알아 몰라?
성준이네 전세금 올려줘야 한다잖아. 그럼 길바닥에 나 앉아?
형편껏 살으라고 그래, 형편껏!
형제끼리 그 정도 해줄 수 있잖아.
충분히 해줬어. 얼만큼 더 해줄래? 염치도 없는 그 인간들 언제까지 도와줄 거냐고!
성준이가 대학 포기해줘서 내가 서울로 대학 올 수 있게 됐고, 어? 그나마 이렇게라도 사는 거야. 사람이 받았으면 갚을 줄도 알아야 하잖아.
그 고리적 얘기 언제까지 할 건데? 그리고 말은 바로 하자. 대학 안 간 게 아니라 공부 못해서 못 간 거잖아.
당신 진짜 구제불능이야. 인간 말종이라고.
인간 말종? 그러는 너는!
그만 못해?
야, 니네 식구들 똑같아. 내가 그 좋은 회사까지 그만두면서 그렇게 니 지지락거리 했으면 이제 그만할 때도 됐잖아. 어떻게 또 돈 부탁을 할 수가 있어?
말 함부로 하지 마.
뭘 함부로 해?
어?
너가 한 행동이랑 니네 식구가 나한테 한 것 좀 생각 좀 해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네가 왜 이혼당했는지 내가 알겠다.
아이들 앞에서 자신의 치부를 까발린 남편을 향한 분노.
이런 씨 미친.
잠깐만, 이건 또 뭔 소리야? 고상한 척은 다 하더니 콩가루 집안이었어?
대체 왜들 그래? 어디까지 가려고 그래? 너 때문에 우리 가정이 아주 풍지박산 나는구나. 행복하냐 이제? 어? 만족해?
아무리 화가 나도 그 말만큼은 내뱉지 말았어야 했는데 후회가 되네요. 아이들이 평생 몰랐으면 했는데. 근데 자꾸 이렇게 무시하는 거를 정말 그동안 꾹꾹 누르면서 참고 살아왔지만 식구들까지 무시하는 말을 들으니까 순간적으로 확 치밀어 올랐던 것 같아요.
그날 밤
야, 어디 갈 만한 데 있어? 어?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간 수민 씨네.
수민아, 저기 아빠 저 노래방 가볼 테니까 여기 사우나 가봐. 어? 어.
어디에 있는지 연락조차 닿지 않는 아이. 늦은 밤 행여 나쁜 일이라도 생길까 가족의 마음은 타들어가기만 합니다.
있어? 없어? 저기?
지금 어디에 가는 거예요?
아까 유민이가 나가고 아직 안 돌아왔거든요. 지금 새벽 2시인데 전화도 안 받고 걱정해서 지금 갈 만한 곳 다 가보고 있는 중이에요. 엄마, 아빠!
어.
유민이 찾았어.
어?
어디 있는데?
혹시 몰라서 유민이 중학교 때 친구 소정이한테 전화해봤는데 같이 있다고 문자 왔어.
소정이네 집 알아 너?
일단 소정이가 공원으로 데리고 나온대.
앞장서.
공원 가.
함께 있던 친구가 데리고 오겠다고 했지만 눈앞에서 확인하는 순간까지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가족.
어, 앞장서. 여기로 오는 거 맞지?
어,
중간에 딴 데로 새지 않겠지?
소정이가 여기로 데리고 온다고 했어.
그래?
오매불망 기다리던 딸을 가장 먼저 본 사람은 아빠였습니다.
유민아! 유민이 맞지? 유민아!
가족이 기다리는 줄은 꿈에도 몰랐던 유민이.
지유민!
유민아!
너 일로 안 와? 너 지금 이 시간까지 뭐 하는 거야? 엄마 죽는 거 보고 싶어?
소정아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못 찾았을 거야. 안 그래도 언니한테 전화 알려드렸어.
아,
너도 늦었으니까 빨리 들어가 봐. 왜 불러?
고마워.
들어가.
고맙다.
빨리 들어가자. 자, 와.
어른스러운 친구 덕분에 유민이의 가출은 다행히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지만 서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가족. 먼저 침묵을 깬 사람은 아빠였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들 있으면 지금 다 해봐.
아니, 왜 서로 죽도록 미워하면서 이혼은 안 해?
했으면 좋겠어?
어, 했으면 좋겠어. 옛날에는 무서웠는데 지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니들도 나중에 결혼해서 살아봐. 그럼 우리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아니 엄마 나 이해 못해. 아니 안 돼. 그리고 나 절대 결혼 안 할 거야.
봐! 당신 때문에 이렇잖아. 수민이가 당신 때문에 결혼하기 싫대.
엄마 그만 좀 해! 내가 왜 이러는지 진짜 모르겠어? 엄마 부끄럽지도 않아?
가족끼리인데 뭐가 부끄러워?
엄만 그게 문제야. 부끄러운 걸 모른다는 거. 좋은 데 살게 해주고 좋은 옷 입혀주면 다 그게 좋은 부모인 줄 알아?
니네가 부족한 게 뭐가 있어서 그래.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면서 살아.
나 부족한 거 많아.
엄마 아빠 사랑, 화목함. 우리 집엔 그런 거 없잖아.
사랑? 그딴 게 밥 먹여주냐?
밥은 안 먹여줘도 사람이 이렇게까지 불행하진 않아.
누군 네 아빠랑 이렇게 살고 싶은 줄 알아?
계속 이렇게 살 거면 이혼도 방법이라 생각해. 이혼이 꼭 오답은 아니잖아.
너희 결혼할 때 괜찮을 것 같아? 그것 때문에 참고 사는 거라고.
나도 이렇게 사는 거 진짜 지긋지긋해.
너희들이 이거 하나만 알아줬으면 좋겠다. 지금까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참고 살아온 건 다 너희들을 위해서야.
아니 아빠, 핑계 대지 마. 그게 진짜 우리를 위해서인 것 같아? 엄마, 솔직해져봐. 그게 진짜 우리를 위해서야? 나 진짜 모르겠다.
처음으로 쏟아낸 수민 씨의 진심.
솔직들 해줘봐. 그게 진짜 우리들을 위해서인지.
아이들의 거침없는 속내에 부모의 마음은 그저 참담하기만 한데요. 과연 아이들의 솔직한 고백은 부모가 애써 외면하고 싶던 진실을 마주하게 했을까요?
수민이가 얘기했던 게 사실은 맞는 것 같아요. 아이들 때문에 이혼 못한다고 했던 건 정말 핑계고요. 처음 이혼을 했을 때도 사람들의 시선도 그랬고 제 스스로도 실패했다는 그 감정들이 너무 힘들었는데 그 반대를 이기고 시작했던 그 두 번째 결혼이 <laughs> 또 실패했다는 그런 소리는 정말 듣기 싫었던 것 같아요. 아니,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20년 전에 했던 제 선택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후회할 거라고, 이 결혼을 하게 되면 너 후회할 거라고 그렇게 말렸었는데, 근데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옳았고 제가 틀렸다는 걸, 그 사실을 인정하기 싫었던 거죠.
그로부터 며칠 후.
무슨 일 있으면 아빠한테 바로 연락해.
알았어.
유미도 대답해야지.
응.
일로 와봐.
아, 싫어, 오글거려.
와봐.
<laughs> 빨리 와.
미안하다. 아빠가 너무 부족했다.
아이들에게 진심으로 미안함을 전하는 형준 씨.
그래.
어디 가시는 거야?
저희가 이렇게 지내는 게 아이들에게 더 큰 상처가 된다는 걸 안 이상엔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당분간 좀 떨어져 있으면서 다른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생엔 정답도 없지만 오답도 없습니다. 함께 살며 평화를 가장한 전쟁을 매일 치르는 것보다 떨어져 살더라도 조금 덜 미워할 수 있다면 그 역시 행복을 찾는 방법이 아닐까요?